시우야, 아, 빠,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아, 빠.
진태 선수도 지금 뭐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지만 않아야 할 텐데요.
시우야, 아, 빠, 아, 빠.
빨리 늘리겠다는 생각을 공격적으로
아빠 해봐. 아, 빠, 아, 빠 해봐. 아, 빠, 아, 빠 해봐.
두 개가 모두 바깥쪽으로 벗어났습니다. 고등학교
아, 시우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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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 아빠, 아빠.
94년생 투수.
어이, 어이, 입 어마어마한다. 아빠.
어떤 마운드에
오케이, 오케이. 아빠.
지금은 박진태 입장에서는 상당히
왜, 왜, 왜? 아, 아빠,
상황이에요. 그렇죠. 이런 부분을 또 즐길 줄 알아야죠.
아빠. 어, 그치, 그치, 그치. 아빠,
만루 상황 마차도의 적시타 두 명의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였고 1루 주자 3루까지 마차도도 1루에 1루에서 세이프.
아빠. 그치, 그치. 잘한다, 잘한다. 아빠.
적시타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빠,
있는 베이스 러닝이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좋네요. 그렇습니다.
아빠.
앞서 2회 초 한동희 선수
<laughs> 그래, 오늘 잘했어. 응. 뭐, 왜 울기는 왜 우는데? 왜 울기는 왜 우네? 응, 엄마 해봐. 엄마, 엄마. <laughs>